아, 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실 때 그 병자를 안고 혹은 업고 연못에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서 낫게 하신 것이 아니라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를 해주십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일어난 일이 날이 언제냐 하면 안식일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꼬투리를 잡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시는 그 일을 보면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일이 합당하지 않다라고, 어, 그거는 죄다라고 시비를 걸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에, 병을 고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시비를 하는 것은 그들 나름대로 근거가 있습니다. 자, 그들에게는 율법에 대한 시행 세칙이 있었습니다. 율법의 전통에 의하면 이 시행 세칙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지식인들이 함께 모여서 대회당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결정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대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많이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대집회 뭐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오늘날에도 법의 최종 그 심판에 대한 권한을 대법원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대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높은 위치에서 최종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대회당이라고 하는 이름을 씁니다. 자, 이 회의에서 율법에 대한 시행 세칙을 마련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계명 가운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는 계명이 있는데, 이 안식일, 이 계명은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하루하루를 살려면 움직여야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행 세칙으로 결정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 스타디아를 걸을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라고 써 놓았습니다. 일 스타디아가 이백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육 스타디아는 천이백 미터 정도는 가도 된다라고 세칙에 정해 놓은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람원이라는 그 산이 굉장히 가까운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삼십구 개 모법을 만들어 놓고 그 아래 세부적으로 자법을 만들어 놔서 뭐 아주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아주 세세하게 율법의 시행세칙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오늘 읽을 말씀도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고 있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그 밀을 잘라서 먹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안식일에 이 밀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뭘 잘못된 거냐 하면, 보통 날, 안식일이 다른 날에는 이 밀 이삭을 따서 먹는 게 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이삭을 잘라서 먹는 것은 괜찮다라고 하는 거죠. 단 남의 밭에 들어가서 낫을 대지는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낫을 대면 도둑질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이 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된 일을 하느냐라고 할 때는 곡식을 따먹는 자체를 문제를 삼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할 수 없는 일, 예를 들어서 이 밀을, 밀삭을 따서 비벼서 먹었던 것 자체, 그것 자체가 추수하는 일이고 타작하는 일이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시비를 걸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고도 예수님은 안식일 문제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여러 차례 비난을 받는데, 사복음서에 보면 일곱 번 안식일 문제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논쟁을 벌입니다. 그 일곱 번이 언제인지를 설교 요약하는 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그 일곱 번 외에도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한 번 더 안식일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긴 합니다만, 그것은 안식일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일곱 번에서 빠져 있습니다. 자, 물론 일곱 번을 행하신 그 전부가 문제가 된 것은 아닙니다. 가장 처음에 했었던 것, 일 차 갈릴리 사역, 우리가 얼마 전에 배웠던 일 차 갈릴리 사역 가운데 배웠던 것 가운데 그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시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실 때 모든 사람들이 놀라고 오히려 칭송했다라고 말씀을 하죠. 자, 그러나 그때를 빼고 나머지 여섯 번은 전부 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시비를 걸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차 논쟁이 바로 지난주 우리가 살펴보았던 요한복음 오 장에 나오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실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삼 차 논쟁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일 차부터 삼 차, 삼 차까지 사건을 이렇게 쭉 보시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한 감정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때는 아무도 비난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오히려 칭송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차 논쟁되었던 지난 시간에 보았던 말씀을 보시면 드디어 이제 논쟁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세요. 이 일로 인해서 십육 절의 말씀 보시면 율법주의자들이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는, 행하신다 해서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즉 이때부터 예수님을 핍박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보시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에 대한 반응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하고 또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된 분으로 여긴다 해서 예수님을 핍박할 뿐만 아니라 죽이려고 했다라고 되어 있죠. 어떻게 하기로 했대요? 죽이려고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이게 제대로 된 생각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들은 나름 유대교에 열심히 있는 자들입니다. 그 경건하다고 하는 자들, 거룩하다고 하는 자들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살인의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종교적인 열심과 살인의 마음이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당해 보이십니까? 이게 정당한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느끼셔야 됩니다. 어떤 종교가 참으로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알 수 있는 시금석이 그 종교를 믿고 있는 사람들 속에 죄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그리고 정욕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욕, 종, 정욕과 악이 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우리 사람이 연약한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정욕과 악을 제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도 성령을 힘입어서 죄를 극복하고 정욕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정당하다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만약 그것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된다라고 한다면 경건한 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겉으로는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종교적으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경건한 생활을 하고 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박하와 회향과 근채, 이건 오늘날로 얘기하면 조미료 같은 겁니다. 조미료의 일부까지도 세세하게 계산을 해서 십일조까지 했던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종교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속에 살인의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남의 것을 착취하면서도 그 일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그들은 과부의 것을 착취하면서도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예전에 노예 제도가 있었을 때 노예를 기계 부리듯이 부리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무시하는 것이고 한 인간의 인격을 모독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노예를 인정했던 우리의 잘못들을 보는 것과 똑같은 죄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 형태를 바꿔서 오늘날도 있습니다. 없어진 게 아니라 오늘날에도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죠. 예를 들면 그리스도인인데 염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염전을 일하는 사람들을 노예 취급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또 어, 직분자인데 장애인들의 노동한 비용을 착취하고 성착취를 하고 성으로 어, 노리개를 삼고 하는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과 똑같이 오늘날에도 그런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삶을 보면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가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들은 율법의 규제와 세칙들은 일일이, 일일이 세세적으로 지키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주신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율법만 지키면 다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를 흘려보내는 일에는 게을리했던 자들, 아니 없었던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큰 모습입니다. 모순입니다. 자, 이런 모순을, 모순, 모순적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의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종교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참된 마음과 뜻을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인정하고 또 그 말씀대로 지키려고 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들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들의 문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 전체에 나온 하나님의 관점, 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세부적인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어야 되는데, 이들은 전체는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고 나는 이것을 잘 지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나는 경건한 자다, 나는 구원받은 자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안식일 문제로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이 충돌하는 문제를 한번 보십시오. 똑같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충돌하는 이유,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법을 주실 때는, 율법을 주실 때에는 그 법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법을 주신 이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 사랑하라고 주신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웃 사랑하라고 그 율법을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십니다. 안식일의 법을 만들어 주신 것도 사람으로 하여금 그 법을 지키면서 따라 살아가면서 조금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고 만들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랑에까지 나아가라고 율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면서 우리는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안식일이 가지고 있는 근본 정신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나타내지 못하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나타내지 않으면서 나는 안식일을 지키고 있다, 이것으로 만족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율법을 주신 근본적인 이유를 모르고 있는 거죠. 몰라도 한참 모르고 있는 겁니다.
다른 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법들도 똑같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맞게 살라고 주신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본래의 뜻을 생각하면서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절망적인 질환, 질환으로 정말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도 일, 이 년 산 게 아니에요. 삼십팔 년을 그렇게 절망과 흑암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에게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그 인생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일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병자를 고쳐주신 것인데, 그것 때문에 그, 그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다고, 그 문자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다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순된 삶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보면 좀 이해가 안 되고 어처구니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오늘날도 이 말씀을 율법적으로만 받아들이고 그냥 문자적으로만 받아들이고 지키려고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원래 법이 가지고 있었던 정신을 파악하지 못한 바리새인들과 같이 오늘날도 법 하나만 지키면 나는 구원받은 자다, 나는 예수님을 잘 믿는 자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단편적인 진리 하나만을 추종하고 살아가면서 또 어떨 때는 과격한 모습을 보이면서 본인은 옳은 것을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자칫 사탄의 수하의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을 본인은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이다 라고 하면서 그 교회에 대한 어떤 일에 대해서 안티미디어 업체에다가 그 소스를 주면서 기사화 해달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뭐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단지 문자적으로만 받아들이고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본인의 열정만을 내세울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행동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형상을 잘 나타내는 모습, 어떻게 하면 그, 그 말씀대로 율법 주신 그 마음과 뜻대로 살 수 있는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경건하게 살겠다라고 하면서 어떤 법을 만들어 놓고 이 법을 지키면 잘 사는 것이고 법을 안 지키면 못 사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규칙을 세워놓고 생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죠. 율법을 지킨다고 반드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을 지킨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잘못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알려주는 기준이 있습니다. 어떤 판단 기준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잘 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잘못되고 있는 것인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나오는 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말씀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열매를 맺어야 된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런 열매를 맺어라, 이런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내가 성령을 따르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별할 수 있는 판별법으로 주신 겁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별할 수 있는 판별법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 삶 가운데 이 사랑으로 시작하는 아홉 가지의 열매가 맺히고 있다라고 한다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고, 만약에 내가 내, 나, 나, 나 나름대로 잘 살고 있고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그 나오는 열매들이 성령의 열매가 아니다 라고 한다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닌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런 예를 얼마든지 들 수 있습니다. 교회를 오랜 다닌 분이 계신데 신앙생활을 조금 불성실하게 했던 분입니다. 주일도 가끔 빠지고 십일조도 안 하고 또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그냥 놀러 갈 때가 되면 그냥 마음대로 놀러 가고 그냥 아무 일 없으면 교회 오고 그런 정도의 신앙생활 하는 분이 있었는데, 예를 드는 거예요. 아, 이분이 어느 날 뺑소니 사고를 당합니다. 뺑소니 사고를 당해서 그 사고를 낸 차도 도망가고 못 잡고 크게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입원하면서 직장 생활을 못하게 되니까 직장도 지금 잘릴 위기에 처하게 된 겁니다. 그런 소식을 교회 성도들이 듣고 위로한다고 몇 명이 모여서 그 병원에 위로를, 위로차 방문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위로차 방문을 하면 뭐라고 하고 나와야 됩니까? 얼마나 힘드십니까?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 내가 다른 건 해줄 수 없지만 그래도 성도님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나와야 되는 게 마땅한 일이죠. 자, 그런데 이분들이 가서 옳은 일을 말한다고 당신이 주일날 예배 빠지고 십일조도 안 드리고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그렇게 살아가니까 이런 사고를 당한 거 아니냐, 회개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 틀린 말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일 수 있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어렵고 힘든 삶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당신의 잘못을 얘기하고 회개하라 라고 얘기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리는 게 아니라 뚜껑이 열리게 되죠. 오히려 신앙생활을 안 하게 될 줄도 모릅니다. 아무리 옳은 일이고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기를 원하십니다. 어찌하든지 간에 사랑과 자비가 전달되기를 원하시지 진실만을, 진리가 아니라 진실만을 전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분이 정말 그분이 깨닫게 하고 돌아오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힘든 가운데 더 기도해주고 더 도와주고 더 방문하면서 위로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 사람은 과연 뭘, 뭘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길래 나에게 이렇게 잘해주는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드디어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은혜가, 신앙이 회복되는 은혜가 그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자리에 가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계시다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어떤 말을 하셨을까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 가운데 사랑의 말이 나가게 되길 원하고 자비의 말이 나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기독교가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아닌 거 아시죠? 우리가 율법도 지켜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신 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중요한 것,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어디 있는가를 살펴보는 겁니다. 뭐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행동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받은 사랑을 이웃사랑으로 전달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모범된 모습을 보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모습을 보면 마치 작은 예수를 보는 것 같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